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어졌습니다. 또 이번 주간 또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 월요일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웃어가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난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로 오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안심하라입니다. 안심하라는 말은 위험 가운데 있고 마음이 불안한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국어사전에서 안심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근심 걱정 없이 마음을 편안히 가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근심 걱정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는 것입니다. 사십팔 절 말씀을 봅니다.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이것은 지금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은 후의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을 보니까 그 기적을 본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서둘러서 제자들을 바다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죠. 밤에 갈릴리 바다를 건너던 제자들이 역풍을 맞습니다. 맞바람이 불면서 제자들은 어렵게 노를 젓고 있습니다. 노를 저으며 괴로워하는 것을 예수님이 보십니다. 그리고 밤 사경, 지금 시간으로 말하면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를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가셨습니다. 제자들은 바다 위를 걸어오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유령이 오는 것으로 생각하고 모두가 놀랐습니다. 오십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갈릴리 바다에서 역풍을 만나서 괴로이 노젓는 제자들에게 안심하라고 하십니다. 유령이라고 생각하며 놀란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안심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배 위로 올라가셨고 바람이 곧 그쳤습니다. 안심이라는 단어가 그 헬라어로 보면요, 용기를 가지다라는 뜻입니다. 또 성경에서는 이 안심하라는 단어를 담대하라고 번역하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렇게 합니다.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 후에 예루살렘에 가서 곤경에 처합니다. 그런 바울을 로마 천부장이 구출하고 구금을 하죠. 유대인 중에서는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는 자들이 사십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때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담대하라는 안심하라와 같은 단어입니다. 주님께서 바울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라고 하십니다. 그 말로 바울은 담대하게 될 뿐 아니라 안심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내가 당한 힘들고 곤란한 상황을 보십니다. 어려운 상황으로 주님은 달려오십니다. 바다가 가로막고 있으면 물 위를 걸어서라도 하나님의 자녀에게 오십니다. 그리고 안심하라고 하십니다. 용기를 주시며 담대하라고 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안심케 할 뿐 아니라 마음을 담대하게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안심하라고 하십니다. 나의 모든 상황을 보시면서 안심하라고 하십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용기를 북돋아 주십니다. 주의 격려의 말씀은 마음을 담대하게 만듭니다. 근심 걱정 없이 안심하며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사는 것 자체가 근심이고 걱정입니다. 문제를 피할 수 없기에 그것을 해결할 분과 함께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안심할 수가 있죠. 오늘 우리의 문제 앞에서도 말씀처럼 용기를 갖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는 여러 가지 일 가운데서 안심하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주님으로 인해서 안심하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